안녕하세요. 아름입니다. 네, 오늘은 예, 요새 금융대출 절벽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더욱더 극성을 맞고 있는 금융대출 사기 문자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많은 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이 예, 구월에는 끊친다 또는 어, 모 은행이 예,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담보대출을 안 한다 그랬더니 더욱더 많은 예, 대출 사기 문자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처음에는 이게 아, 그냥 지나가는 얘기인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직접 예, 겪어보니까 참 대단한 일도 아니더라고요. 자, 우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기 문자 보도 극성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지난 삼월, 이미 지난 삼월부터 이런 문자들이 아주 극성을 맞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있었던 사례들도 있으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씨가 정부 지원으로 조성된 긴급자금대출 대상으로 선정됐다 라는 문자를 받고 거기에 나와 있는 전화를 걸어서 상담을 했다고 합니다. 이 A씨에게 입출금 내역을 부풀려서 어, 신용등급을 높여야 한다는 그 상담원의 말에 자신의 은행 계좌와 자기의 이름, 성명, 뭐 주민등록번호까지 다 알려줬겠죠. 그리고 체크카드까지 택배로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담사로부터 받은 에, 주소를 클릭해서 모바일 앱, 전용 앱도 깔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 사람들도 준비를 한 거겠죠. 상대는 대출 산, 대출 신청에 필요한 앱을 어, 깔아야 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내 휴대전화를 원격으로 조정하는 그런 앱이었다고 합니다. 예, 상대는 A씨의 계좌를 다른 피해자의 돈을 빼돌리는 대포통장으로 사용을 했고요. 계좌가 정지되자 금융감독원 콜센터 일삼삼이에 문의하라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줬다고 합니다. A씨가 금융감독원에 전화를 했더니 상대는 앱을 이용해서 전화를 가로채고 금감원 직원을 사칭해서 천만 원을 입금하라고 안내를 한 후에 돈을 받고 잠적했다고 합니다. 뭐 이게 일삼삼이가 어, 금융감독원 대표 콜센터도 아니었고 A씨가 전화한 것도 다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뉴스를 한번 볼게요. 요새 어떤 식으로 문자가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에, 저도 문자를 받았지만 이거랑 아주 비슷하게 왔습니다. 광고라고 나오기는 하는데요. 일괄적으로 이제 문자가 와요. 웹 발신으로 되는데 공이부터 시작되는 문자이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함없이 아끼고 사랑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뚜뚜뚜뚜. 귀하께서 당행과 정부 협약에 의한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대상자이지만 현재까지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어, 지원 기한은 뭐 칠월 이십일, 저는 어, 팔월 이십일 뭐 이런 식으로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열여섯 시까지 아래 내용을 확인하신 후 신청 접수 바랍니다. 뚜뚜뚜.
또는 이렇게 은행 이름이 맨 처음부터 나옵니다. 네, 무슨 무슨 은행이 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정부 지원금으로 조성된 긴급 자금 대출 대상으로 현재까지 접수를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니 매달 며칠까지 아래 지원 내용 또는 제출 서류로 확인, 확인하시고, 예, 신청해 주십시오. 그럼 저 밑에 이제 안내 문자가 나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어떤 문자를 받았느냐면, 짜잔. 네, 케이비국민은행 에서 받았고요. 뭐 국민은행, 농협은행, 뭐 우리은행, 뭐 은행이랑 은행, 좀 더 신한은행, 뭐 이런 은행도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뭐 국, 또 국민은행이라고 나왔어요. 네, 국민은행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예, 얘기하면서 아까랑 비슷한 말이죠. 귀하께서 신용보증재단 정보 특례보증대출 지원 대상이지만 현재까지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쭈쭈쭈쭈 팔월 이십오일 열여섯 시까지 쭈쭈쭈 안내 내용을 확인하신 후 신청 접수 바랍니다. 어, 상품 개요를 보니까 민생 경제 회복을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보장하는 특례 보증 대출이라고 합니다. 근데 상품이 저도 이제 일 년 거치, 이 년 거치, 삼 년 거치 이렇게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밑으로 가보면 민생 경제 회복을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특별히 얘기한다라는 게 계속 나오고요. 신청 접수 매달 며칠 뭐 그것도 나오고 전화번호가 공이로 시작되는 번호가 나와요. 그래서 이 번호를 제가 또 전화를 해봤어요. 바보같이. 네, 수신 번호로 통화를 한 후에 몇 번을 누르라는 안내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은행 같아요. 그래서 상담을 하려고 했더니 다 통화 중이라고, 에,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이쪽에서 전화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고 전화를 기다렸습니다. 한 십 분 기다렸을까? 그랬더니 십 분 기다렸더니 친절하게 무슨 무슨 은행 상담사 누구누구입니다. 그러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상품 안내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자기는 국민은행이고 특례 보증 대출이 되고 보증 비율이 백 퍼센트다 라는 말까지 하는 거예요. 어, 너무 놀랐어요. 특례 보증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이 버팀목 자금 플러스 생계, 대환자금, 상업, 창업 자금, 뭐 전월세까지 되니까 요새 지금 전세대출, 뭐, 어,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이 지금, 어, 농협은행에서는, 어, 팔월 이십칠일부터 그만두겠다. 이번 연도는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른 은행에서도, 어, 그렇게 많이 몰리게 되면 금방 소진이 될 것 같이 얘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어, 대출을 받아야 된다. 어디서 받아야 되나. 그런데 마침 이렇게 메이저 은행, 내가 잘 알고 있는 거래 은행에서 이런 문자가 오면 당연히 혹하죠. 근데 제출 서류가 별로 없는 거예요.
주민신분증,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운전면허증 또는 주민등록 초본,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그쪽에서 아, 무슨 대출을 받으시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는 사실 이사 갈 생각은 없지만 전세 대출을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본인 이름으로 하느냐, 그래서 이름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예, 대출을 안 받기 때문에 다른 사람 대출일 거다. 다른 사람 대출인데 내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거다. 그랬더니 그쪽에서 아, 그러시느냐고 그러면서 자기 은행으로 오셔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은행 가까우니까 여기서 얼마 안 걸리니까 어느 은행, 어, 여기 은행 가면 되죠? 그랬더니 거기서 또 말을 바꾸면서 아, 그러면 대출 담당자를 어, 전화해서 안내를 해드리겠다. 그러면서 문자 받으시는 대로 예, 은행으로 무슨 무슨 은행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전화를 끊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문자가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한테 여쭤봤더니 이게 대출 사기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물론 에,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어, 뭐 대출을 받지도 않고 대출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이런 문자 받으니까 아, 요새 대출을 좀 받으려면 어려운데 마이너스 통장이라도 하나 만들어 놓을까? 라고 싶어서 전화를 들었던 건데 이게 다 사기라고 한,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소상공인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네, 소상공인 신청은 에, 이런 소상공인 희망 회복 자금이라고 하는데 직접 들어가셔서 이렇게 신청하기, 그 다음에 신청 결과 확인이 이렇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에, 홀짝으로 되던 게 이제 끝나서 누구든지 들어가셔서 하실 수 있는데 에, 이건 어떻게 찾느냐? 네, 이건 어떻게 찾느냐면요. 희망회복자금 홈페이지라고 예, 네이버나 다음에서 치셔갖고 들어가시면 바로 이런 예, 소망 소상공인 신청이라고 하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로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게 돼요. 네, 많게는 뭐 몇천만 원까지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예, 아름을 열심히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이웃님들도 어, 부디 저와 같이 어리석은 예, 문자 사기를 당하시지 마시고, 물론 예, 피해 금액은 없었고 어, 전화번호만 그냥 노출이 된 거긴 하지만 이름, 성명, 예, 주민등록번호 이런 것들을 은행에서 잘 알려고 하지도 않고, 아, 그리고 은행에서 하려면 어, 그냥 직접 대면으로 가셔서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제일 빠르다고 합니다. 예, 요새 대출 절벽이라고 해서 대출 난민 이런 것까지 말이 새로 생겼는데요. 어려운 시기일수록 이런 나쁜 사기, 사칭이 굉장히 극성을 부립니다. 우리 이웃님들 대비 잘 하시고, 아, 이 어려운 시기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